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리의자유시간의 제리입니다. 제가 오늘 갖고 온 건 라이드 케미 트래커 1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걸로 이제 세 번째 박스깡이 되는데, 야, 기가 막히게 지금 나온 순서의 역순으로 박스깡을 해보고 있네요. phase EX에서 phase 02, 그리고 phase 01. 근데 아마 다음은 phase 더블 제로가 아니라 03 리뷰하지 않을까, 박스깡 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요번에 제가 이미 커뮤니티에도 말했지만 박스 이제 케미 3가 공개됐기 때문에 아마 그거는 나온 대로 바로 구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phase 1 먼저 간단하게 박스부터 보고 가죠. 일단 처음 나왔던 왜 그 카드답게 앞엔 그냥 갓챠드 기본 폼, 그리고 이제 스팀 호퍼의 폼인 스핀라이너, 그리고 호퍼1, 여기는 엔트레슬러, 그리고 엔트레슬러 아니지, 레슬러지, 엔트루퍼, 그리고 아파레무시도, 그리고 스케보즈, 이렇게 6장이 그려져 있고, 앞부분에는 20팩 들어가 있습니다. 한 팩에 5장, 그리고 88종류, 여기도 똑같이 써있고, 가면라이더, 뒤쪽에는 갓챠드의 전신이 그려져 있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됐다. 일단 전에 보여드렸던 phase 02처럼 이렇게 따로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개의 경우에는 일본에서 판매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 두 개를 코팅을 해 놓습니다. 이제 책갈피처럼 해놓고, 이걸 가지고 가면 팩 하나, 이걸 가져가면 한 박스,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근데 phase EX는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phase EX 때는 그런 종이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phase 03는 그냥 앞부분을 잘라서 쓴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일단 저번처럼 한쪽을 먼저 뜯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레어도가 좀 적습니다. 확실히. 전에는 이제 막 레전드 5개 막 이렇게 나왔지만, 이번에는 레전드는 단 3장, 그리고 이제 넘버 10은 1장 들어가 있죠. 그 대신 원래 비율이 좀 더 높은 걸로 기억하고 있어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장.
이건 보통 저는 뒤로 뜯는 걸 더 좋아하는데 라이드캠 트래커의 경우에는 뒷장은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뜯도록 할게요. 이래야지 보는 맛이 있더라고요. 자, 첫 번째 도끼리마진, 오도리파, 스파이클, 그 다음은 아파리무시도 레어. 오, 비트룩스! 오! 넘버 10 비트룩스. 오, 씨. 아니, 첫 장부터 넘버 10이라니. 아, 네. 나이스네요. 제가 갖고 싶었던 카드입니다. 크로스 위자드랑 이제 익시드 파이터 그 비트룩스가 나오는데, 아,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비트룩스가 떠줬네요. 오, 야, 시작부터 좋은데? 아, 근데 벌써 넘버 10이 나온다고? 아니, 첫 장부터 넘버 10은 와, 나 이 박스는 산 사람, 아니, 그니까 팩으로 팔았으면 맨 처음 산 사람이 제일 좋았겠다. 가만티스, 그리고 오, 블레토방, 스마혼, 엔트로폴레어, 그리고 오, 가면라이더 파이즈. 오, 제가 안 갖고 있는 게 떴네요. 아, 네, 기가 막히게 딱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 저 카드가 들어가 있는 레전드 드라이버가 저희 집에 배달이 올 텐데, 우연찮고 좋네요. 참, 최대한 전엔 안 나왔던 카드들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단품팩으로 뜯었을 때 안 나왔던. 자, 겐겐 초초, 닥터 코조, 게키어 콥터, 스케보스, 오, 스팀라이너 패럴레어. 오, 아, 스팀라이너의 패럴레어네요. 아, 그 조금 아쉽긴 하다. 호퍼원 패럴레어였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아, 스팀라이너. 아, 뭔가 은하철도 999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 근데 이게 맞습니까? <laughs> 그 박스당 한 장씩 들어가 있는 넘버 10이랑 그 패럴레어가 앞에 세 장에서 다 뜯는 거는 10. 아, 또 반다이 놈들 또 한 곳에 몰아주기야? 저번에는 왼칸에 몰아주기다 이번엔 오른칸에 몰아주기네. 씨. 자, 가츠저베르, 이거 사스케마루, 디프 마리나, 스케보스, 그리고 아, 오도리파 레어. 오, 오도리파 레어 떴네요. 그 다음 개인적으로 골드대시가 좀 떴으면 좋겠는데. 겐겐 초초, 카르도스, 피카호타루, 아, 또 아파레무시도, 그리고 오, 골드대시 슈퍼 레어. 아, 골드대시가 떠주길 바라긴 했는데 아, 슈레어 떠줬네요. 괜찮아요. 어차피 저는 여기서 슈레로 나온 애들 중엔 좀 좋긴 하네요. 확실히. 생각해보니까 제가 호퍼원이랑 스팀라이너가 있기 때문에 걔네가 안 뜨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자, 다음 버닝 네로, 그리고 맷 휠, 오도리파, 스케보즈. 아, 스케보즈랑 아파레무시도 계속 뜨는 것 같은데. 그 다음은 오, 가면라이더 위자드. 오, 아, 근데 벌써 이렇게 많이 뜨는. <laughs> 아, 레전드 라이더도 한 장 남고 <laughs> 페레도 이제 안 뜰 테고. 예, 여긴 페레가 한 장이거든요. 넘버 10도 한 장이니까 만약 여기서 또 레전드 라이더가 떠버린다면 디팩은 진짜 볼게 울레 슈레뿐이네요. 버닝 네로, 피카호타루, 히케스큐, 오, 레스러지, 그리고 오, 골드대시 울트라예요. 오, 나쁘지 않네요. 오, 좋네요 이건. 개인적으로는 그 스케보즈랑 호퍼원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 골드대시도 나쁘지 않네요. 오. 자, 여덟 번째 팩. 지금 오른쪽 칸에 다 몰려 있었습니다. <laughs> 자, 카멘티스, 블레드방, 스파이크, 오케이, 아파레무시도 레어. 그 다음은 레어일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아파레무시도 슈퍼 레어. 지금 8장 중에 그냥 레어만 나온 게 이거 한 팩이거든요. 이게 레어도가 그냥 또 한쪽에 엄청 몰려있나 보네요. <laughs> 아, 이런 건 <laughs> 조금 방송각으로는 좀 안 좋은데 좀 골고루 떴으면 좋았을 텐데. 스마혼, 가츠 소베르, 카이저 V, 호퍼원 레어. 오, 그 뒤에 다른 애들이 레어 떠줬네요. 그 다음은 왠지 슈레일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스파이크 레어. 아, 근데 스파이클이 여기서 레어가 나오는구나. 아, 나 왜 쟤네 레어 나오는 거 모르고 있었지? 아, 버닝네로, 아니야, 버닝네로는 노멀만 나오던가? 기억이 안 나네. 겐겐 조조, 도키리 마진, 감베일. 오, 야, 너 처음 보는 것 같다 지금. <laughs> 스파이크는 되게 자주 봤는데. 오, 스팀라이너 레어. 아, 근데 개인적으로 얘네보다 좀 이런 안 나온 애들 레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안 갖고 있는 레어 나오면 좋아서. 오, 히케스키 슈퍼 레어. 아, 이거는 좀 아쉽네요. 이거는 커뮤니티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떴던 거기 때문에 아, 중복 좀 아쉬운데. 근데 어떻게 지금 10팩 중에 2팩 제외하고 다 슈레 이상이었거든요.
그럼 이제 나머지 10팩은 많이 기대하기가 힘든데 이러면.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서 이제 레어 파티가 그냥 주구장창 나온다는 건데, 이왕 레어 파티 나올 거면 좀 안 나온 애들 레어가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 아파레무시도나 스케보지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11번째 팩 갑니다. 지금 아직 레전드 라이더도 한 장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간베이, 가이자비, 사스케마루. 오케이, 호퍼 1. 그리고 엔트루퍼 울트라 레어. 왜 하필 안 겹치는 걸로 나오냐. 내가 울레가 한 장이 더 나올 수도 있어. 혹시 모르는 일이야. 파일렛. 뭐야, 이 처음 보는 것 같다 지금. 버닝 네로, 맷 휠, 레슬러지, 피카오타울 레어. 나쁘지 않아. 피카오타울 레어는 괜찮지. 없는 거니까. 네, 여기 한 번 더 감쌌구나. 13번째입니다. 카멘티스, 오도리파, 스파이클. 뒤에 간베이면 웃기겠다. 또 스케보지야. 스케보지, 얘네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은 첫 레전드 라이더 중복이네요. 가면라이더 아기토입니다. 제가 아기토를 갖고 있어가지고 이번 팩이 좀 중복인 건 좀 뼈아프네요. 그 다음 14번째 맞나? 맞네요. 블랙뱅, 가이자비, 사스케마루. 아이씨, 또 아파레무시도야? 얘네가 레어비율 다 잡아먹은 것 같아. 얘네만 또. 겐겐 조 레어. 다행이다. 그래도 좀 안 뜬 게 떠서 다행이네요. 다음 15번째 팩. 스마혼, 디프 마리나, 카르도스, 호퍼온 레어, 그리고 호퍼온 슈퍼레어. 아씨, 호퍼온 슈퍼레어 안 좋은데. <laughs> 제가 호퍼온 슈퍼레어만 지금 두 장을 갖고 있어서 이미. 얘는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조금 다른 애들, 좀 새로운 카드 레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매드휠, 닥터코조, 게키오콥터, 엔트루퍼 레어, 그리고 스틸라이너 울트라 레어.
제가 일본에서 팩깡할 때 나왔던 친구인데, 아, 이게 여기서 한번 더 뜨네. 자, 18번째 팩 아니구나. 17번째 팩. 가츠소베, 피카우타루, 히케스큐, 스팀라이너 레어, 그리고 파이레츠 레어. 아, 다른 레어다. 좀 이런 카드들, 아, 좀 이렇게 노멀이랑 레어만 있는 애들이 좀 떠줬으면 좋겠는데, 아, 지금 너무 안 떠요. 매드윌 레어 가자. 매드윌, 겐겐 조조, 도키리 마진, 닥터 쿠즈, 그리고 아이씨 레슬러지 진짜. 아 뭐야, 도키리마진 슈퍼 레어네? 아, 슈퍼 레어. 아, 여기서 슈퍼 레어가 뜬다고? 그러면 아마 나머지는 그냥 다 레어일 것 같은데, 매드윌 가자. 아, 근데 다행인 거, 저 걸트쇼벨 슈레가 있기 때문에 그건 괜찮네요. 건베일, 파일렛, 게키오콥터, 아이씨 또 엔트루퍼. 어우, 간베일 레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없는 카드가 레어 나오면 돼. 마지막 카드. 아마 제 생각대로라면 아마 여기서 슈레일 것 같은데. 그냥 슈레가 3장 떴거든요. 골드대시, 호퍼원, 도키리마진. 그러면 한 장 남았는데, 아, 개인적으로 골드대시가 레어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레어가 너무 다 똑같은 카드만 나왔어요. 아, 뭐야, 울레네? 아, 지금 카메라에는 안 잡혔는데 제가 팩을 꺼내다가 뒷장이 좀 보였거든요. <laughs> 근데 울레? 뭐야, 울레가 4장이나 나와? 이상하네. 파이레츠, 딥마리너, 카르도스, 그리고 아, 스팀라이너 레어야. 그 다음은 아, 엔트레슬러. 나 아까, 아, 그렇네. <laughs> 그래도 얘랑 아, 가창코 되는 애가 울레가 떴네요. 아, 그래? 그래. 이러면 다행이지. 아, 그럼 스팀라이너만 좀 아쉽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레어도별로 구분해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카드를 다 구분해 왔는데요. 일단 앞에 울레 2회 카드 레전드 라이더 3장은 아기토, 파이즈, 위자드, 넘버 10은 빅트룩스, parallel rare는 스팀라이너로 이렇게 떴습니다. 레전드 3장과 넘버 10 1장, 그리고 parallel 1장 이렇게 나왔고요. 울트라 레어, 엔트루퍼, 레슬러지, 골드대시, 스팀라이너 이렇게 총 4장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울레 이상 레어 카드가 총 9장이 들어가 있네요. 일단은 그리고 슈레가 총 5장이니까 총 이제 14팩인 건데, 14팩인 게 아마 레어도 자체 비율은 이제 슈레 이상 카드가 아마 개수는 똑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 phase 2에도. 일단 그 호퍼원, 히케스큐, 골드대시, 그리고 도키리마진, 아파레무시도 이렇게 5장이 떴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이 앞에 2장, 그 외에는 조금 괜찮네요. 슈레 떠줘서. 그 다음은 레어. 레어 카드가 총 합쳐서 이제 26장이 나오는데, 이게 레어 카드도 은근 많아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 넘버튼 3개, 울레 7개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맞나? 이게 88종류인데 잠시만요. 예, 이렇게 레어 19종류, common 20종류, 그리고 이제 레전드 10종류, 그리고 넘버튼 3종류, 그리고 울트라 레어 7종류, parallel, 일반 parallel rare 7종류, 그리고 슈퍼 레어 12종류인데, 레어가 19종류죠. 이제 슈레나 울레는 중복이 없다고 하는데 레어가 19종류나 되는데 차지가 너무 많습니다. 26장 중에 지금 호퍼원만 3장, 엔트로퍼 3장, 레슬러지 3장, 아파레무시도 4장, 그리고 스케보즈 4장. 이게 보면 너무 레어도 비율을 호퍼원, 아니 그 스팀 호퍼, 아파레스케보, 그리고 엔트레슬러가 다 잡아먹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구분을 해놨거든요. 호퍼는 3개죠. 스핀라이너 3개입니다. 가창코죠. 그리고 엔트로퍼 3장, 엔트로퍼 3장 맞고, 그리고 레슬러지도 3장, 가창코죠. 아프레무시도 4장, 스케보즈 4장. 이렇게 20장이나 이렇게 좀 많이 중복이 나오는 건, 이건 좀 개인적으로 아쉽더라고요. 6종류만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 13종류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 장도 중복은 없어요. 그래서 13장 중에 6장이 떴는데 안 뜬 카드가 뭐냐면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은 이 6장은 다 레어부터 이제 울레까지 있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이제 common이 없는 카드들이죠. 그 이외에 이 카드들은 common이 있는 카드인데, 아까 전에 여기 가창코 케미인 거는 너네는 스토커가 맞구나.
<laughs> 얘네는 여기서도 절 따라오네요. <laughs> 스파이크 어웨이를, 그리고 이제 나머지 애들인데 매드윌, 그리고 이거 카멘티스, 블랙뱅, 스마혼이 있고, 이게 지금 홀수로 남았잖아요. 여기에 이제 울레인데도 아직 안 나온 친구가 있어요. 골드대시가 안 나왔죠. 골드대시가 한 장도 안 나왔어요. 이것도 솔직히 웃긴 게 phase 2 때 메카니칸이 3장 나왔어요. 아, 여기 지금 한 장이 없는데 이건 제가 따로 이제 레어끼리만 한 장씩 보관해 놓은 거에 들어가 있었던 건데 메카니칸이만 3장이 나왔어요. 그래서 당연히 여기도 이제 골드대시 좀 나올 줄 알았더니 한 장도 안 나왔습니다. 그게 제일 어이없어요. 지금 골드대시 딱 2장 들어있어요, 저한테. 그래서 예, 그리고 이제 스마홈, 매드휠, 카멘티스, 블랙뱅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이제 5종류니까 여기가 6종류, 6, 11종류, 17. 그 아예 안 나온 2장이 있고 한데, 아예 안 나온 2장이 얘네였나? 그 닥터코조랑 사스케마루가 아마 슈레가 안, 아, 그냥 레어가 안 떴을 거예요. 예, 맞네요. 여기서 버닝 네로, 그리고 이거 게키오콥터, 그리고 카르도스, 그리고 카이저비는 common으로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아닌가? 게키오콥터가 레어였나? 아, 지금 레어 몇 개가 안 나온 게, 아, 지금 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레어도가 이렇게 됐고, common은 딱 두 카드 빼고 다 골고루 나와줬습니다. 피카우타루 3장, 겐겐초초 4장, 이제 카이저비 3장, 카멘티스 3장, 오도리퍼 3장, 도키리마진 3장, 닥터코조 3장, 파일렛 3장, 사스케마루 3장, 블랙뱅 3장, 카르도스 3장, 스파이크 3장, 히케스키 2장, 게키오코토 3장, 딘마리노 3장, 매드윌 3장, 그리고 이거 뭐냐, 가츠조베 3장, 감벨 3장, 스마호 3장, 버닝그네로 3장, 이제 겐겐초, 아니 그, 아, 맞네. 겐겐초초랑 이제 히케스큐가 4장 2장 나와가지고 안 맞는데, 이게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대강 다 한 3장씩은 나오는 것 같네요, common은. 네, 이렇게 phase 1도 한번 뜯어보았는데요. 개인적인 욕심이라면 넘버 10 모으려고 아마 더 뜯어볼 것 같긴 한데, 일단 이게 은근 많이 피로가 듭니다. 이게 박스깡이 확실히 카드 수가 적다 보니까 아, 이게 확실히 아쉽긴 하네요. 그럼 이제 다음번에 여기 나온 카드를 가챠 드라이버에 연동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박스깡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전 지금까지 제리의자유시간의 제리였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바이. See you.